자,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2021년 2월 2일 저녁 11시 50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거는 100% 나옵니다. 무조건. 자, 정의. 자, 거푸집을 짜고 철근을 조립한 다음 콘크리트를 부어 일체식이 되게 만드는 거. 자, 철근은 인장력, 콘크리트는 압축력을 부담한다. 이거 중요합니다. 자, 철근과 콘크리트 결합의 우수성입니다. 자, 철근과 콘크리트의 선팽창 계수가 거의 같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떤 재료든지 열을 받게 되면 좀 늘어나고 또 열이 뺏기면 수축합니다. 이는 선팽창 계수가 거의 같다는 것은 일체가 되겠죠. 자, 콘크리트는 압축력이 강하고 인장력이 약하며 반대로 철근은 인장력이 강하고 압축력이 약하기 때문에 서로 상호 보완관계가 있습니다. 철근과 콘크리트는 부착 강도가 우수하며 콘크리트의 알칼리성은 철근의 부식을 방지한다. 자, 결합의 우수성, 이거는 별표 3개입니다. 아시겠죠? 자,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장단점입니다. 장점, 내화, 내구, 내진성이 좋은 구조입니다. 구조물의 크기와 형태의 설계가 자유롭습니다. 재료 구입과 건물 유지 관리가 용이합니다. 하지만 자중이 무겁고 시공 과정이 복잡합니다. 해체, 이전이 어렵고요. 습식이라 공사기간이 길고 거푸집 비용이 많이 듭니다. 아시겠죠? 크게 어려움 없습니다. 자, 재료의 특성입니다. 재료의 특성. 자, 철근 콘크리트의 중량입니다. 자, 기본적으로 철근 콘크리트 중량은 1, 1m, 1m, 1m. 여기에서 2.4. 비중이 얼마? 2.4라는 거예요. 자, 무건 콘크리트는 2.4. 자, 철근 콘크리트 강도 기준에서 비파이시면은 슈미트 보였다. 이 정도만 알면 될 것 같아요. 따라서 이거는 철근 콘크리트 중량은 2.4톤 per 세제곱미터. 강도 기준에서 비파이시면은 슈미트 보였다. 자, 철근입니다. 자, 철근은 종류가 있습니다. 원형 철근, 일반적으로 파이로 합니다. 자, 이형 철근, D로 표시합니다. 부착력을 높이기 위해서 철근 표면에 마디와 리브를 붙인 것으로 원재보다 부착력이 40%나 증가됩니다.
자, 지름이 16mm면 원형 철근은 파이 16, 이형 철근은 D16으로 표현합니다. 아시겠죠? 자, 철근의 순간격 별표 3개, 철근 지름의 1.5배 이상, 굵은 골재 최대 주수의 1.25배 이상, 2.55cm 이상의 최대값을 갖습니다. 이해하시겠나요? 네. 자, 철근과 콘크리트 부착에 영향을 주는 요소 별표 5개. 자, 콘크리트 강도입니다. 부착 강도는 콘크리트의 압축 강도, 인장 강도가 클수록 커집니다. 강도가 클수록 좋다. 클수록 좋다. 피복 두께, 부착 강도를 제대로 발현시키기 위해서 충분한 피복 두께를 필요하다. 충분한 피복 두께 뭐예요? 그렇죠. 콘크리트가 있으면 여기 만약 이쪽에 있다. 철근이 있다. 제일 가까운 이 거리를 피복 두께라고 합니다. 철근의 한 보다 클 때 부착력이 커진다. 철근의 표면 상태, 이형 철근의 부착 강도가 훨씬 크다. 다짐, 콘크리트 불충하면 당연히 부착하면 떨어진다. 가리질 많이 쓰이는 것이 더 좋다. 왜? 왜 그렇죠? 그렇죠. 표면적이 크기 때문입니다. 이해하시겠나요? 어렵죠? 아니요. 쉬워요. 쌤하고 하면 참 쉽습니다. 자, 배근. 배근은 뭐냐면 철근을 어떻게 배치하는 겁니다. 배근은 철근의 배치입니다. 자, 힘 모멘트에 생긴 인장력이 작용하는 부분에 힘 모멘트 주어이다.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배근은 뭐냐면 인장력이 작용하는 부분에 배근한다. 그러니까 철근은 인장력을 담당해야 되죠. 인장이 강하죠. 그래서 철근은 인장이 좋습니다. 그래서 어디? 인장력이 작용하는 곳에다가 설치하는 거죠. 자, 힘 모멘트 주변에 저항하는 철근이 주근이다. 얘기 들면 이거다. 그러면 이게 주근인 거예요. 축방향에 저항하는 철근. 그 다음에 보 또는 기둥에서 주근과 직각방향. 주근은 이게 주근, 직각방향 감는 거를 어떻게? 늑근. 그 다음에 기둥에서는 뜨철근. 자, 이게 뭐냐면, 자, 기둥에서는 띠철이라고 하죠. 기둥에서 이렇게 띠철을 이렇게 합니다. 이해하시겠죠? 자, 정착의 위치입니다. 정착의 위치. 보와 기둥이 일체로 구성되어 강절점이 되어야 된다. 작은 보 주근은 큰 보의 정착, 큰 보 주근은 기둥의 정착, 기둥 주근은 기초의 정착. 정착. 그런 거예요. 예를 들면 이렇게 했어요.
이게 철근이 들어갔겠죠. 여기에 이렇게 들어갔다. 콘크리트. 그러면 이게 이쪽에 이렇게 정착, 이걸 정착. 우리가 어디 어디 정착하자, 정착하자. 이걸 정착이라 합니다. 지중부의 주거는 기초 또는 기둥에 정착한다. 벽체는 기둥보. 이거 생각 한번 해보세요. 아시겠나요? 바닥철은 보 또는 벽체에 정착한다. 선생님이 요즘 읽는 책입니다. 네. 여러분들 읽어주세요. 자, 기둥, 보, 철근의 정착 및 이음위치입니다. 보 바닥판은 어디? 기둥에. 기둥에. 맞죠? 그 다음에 큰 보와 작은 보는 이런 식으로. 벽은 어디? 기둥은 어디? 지중부는 어디? 충분하겠죠? 자, 정착의 길이입니다. 철근의 종류, 콘크리트의 강도에 따라서 변화 강도가 클수록 짧아집니다. 철근의 지름이나 항복 강도가 클수록 길어지고요. 갈고리의 유무에 따라서도 달라집니다. 자, 이게 이제 어려운 내용이에요, 여러분들. 이음의 위치입니다. 이음. 뭐냐? 철근을 이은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이음의 위치는 응력이 큰 곳을 피하고 한 곳에 집중해서 엇갈려도 왜? 이음은 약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힘을 제일 적게 박는 곳. 자, 이음은 한 곳에서 철근수의 2분의 2 이상을 이어서는 안 된다. 압축철근 이음을 25D, 인장철근 이음은 40D 이상으로 한다. 길이를 얘기하는 거예요. D29 이상은 겹치하지 않는다. 갈고리 후의 길이는 포함시키지 않는다. 지름이 다른 철근이지만 가는 쪽 철근을 기준한다. 이게 시험이 나와요. 자, 원형 철근은 끝부분을 갈고리를 만들어야 하고 이형 철근은 반드시 만들지 않아야 된다. 철근의 구부림은 냉간 상온 공구한다. 자, 여기까지 우리가 철근 콘크리트 첫 번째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한번 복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이 같이 철근 콘크리트 구조를 했습니다. 뭐 그렇게 어려운 거 없죠? 자, 철근 콘크리트 특징 무조건 나온다 했죠. 정의, 거푸집을 짜고 철근을 조립한 다음 콘크리트 보어 일체시되어 합니다. 철근은 인장력, 콘크리트는 압축력. 철근과 콘크리트 결합의 우수성. 철근과 콘크리트의 선팽창 계수가 거의 같다. 그래서 일체가 된다. 콘크리트 압축력이 강하고 철근은 인장력이 강하다. 따라서 상호 보완관계. 철근과 콘크리트는 부착 강도 우수해서 콘크리트의 알성은 콘크리트의 알칼리성은 철근의 부식을 방지합니다. 자, 철근 콘크리트 장단점.
장층, 단층. 자, 내화, 내구, 내진 좋은 구조이다. 구조물의 크기가 평태, 재료 구입과 금융주의하다. 자주 묶고 시공과 과정이 부족하다. 해체, 이전 등이 어렵다. 습실 공격이고 거푸집 위험했다. 자, 재료의 특성. 자, 철근 콘크리트의 중량. 철근 콘크리트 중량은 2.4톤 per 미터 제곱. 자, 철근 콘크리트 강도 측정에서 비파괴 슈미트 법이 있다. 자, 철근의 종류에는 원형과 이형인데 원형 거의 사용하지 않는다. 이형은 D. 원형철보다 부정이 40% 이상 됩니다. 자, 철근의 순간격은 별표 3개. 철근 지름의 1.5배 이상, 굵은 골재 최대 수의 1.25배 이상, 2.5cm 이상의 최대값을 합니다. 자, 별표 5개. 철근 콘크리트의 부착에 영향을 주는 요소. 콘크리트 강도, 비옥 두께, 철근의 항복 강도, 철근의 표면 상태, 다짐, 그 다음에 가는 철근보다 굵은 철근을 쓰면 더 작아지겠죠. 100은 철근의 배치, 그렇죠? 흰장이 강하기 때문에 인장력이 작용하는 부분에 한다. 무슨 말이죠? 그리고 주근, 그 다음에 축방력이라는 거 정하는 게 주근, 직각방이라는 게 띠철근 또는 늑근. 자, 정착, 걸어주는 거죠. 강보와 기둥이 일체로 구성되어 강철점이 되어야 하고, 작업무 주근은 뭐 이런 식입니다. 그림 한번 보겠습니다. 정착의 길입니다. 이거 보이시죠? 기둥, 보, 철근의 정착 및 이음위치. 자, 철근, 정착의 절치입니다. 철근의 종류, 콘크리트 강도에 따라 변화강도 크기를 잡는다. 철근의 지름이나 항복강도 크기를 기준다. 갈고에 따라 달라진다. 자, 이음. 이음, 약한 부위입니다. 이음 위치는 응력을 피하고 한 곳에 집중하고 엇갈리게 한다. 이음은 한 곳에서 철근수의 2분 이상을 하지 않는다. 압축 철근 이음은 25D, 인장 철근 이음은 40D 이상 한다. D29 이상은 철진을 하지 않는다. 갈고리 길이, 그 다음에 지름을 가는 쪽 철근을 기준한다. 이거 중요하댔어요. 무슨 말이죠? 자, 지금까지 철근 콘크리트 구조 첫 번째 시간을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